공무원 준비하는 모든 분들이 생각하시는 부분일 것 같고요. 공시생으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케이스. 1년, 길게는 뭐 2, 3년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주위 분들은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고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닌지 뭐 이렇게 해서 점점 밑으로 바닥으로 가라앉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에게는 어떤 말씀을 해주면 또 좋을까요?
일단은 이 수험 기간이 길어지면 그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는 거는 좀 스스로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왜냐면 만족 지연을 되게 오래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그 성취가 아주 뒤에 있는 거예요. 그럼 그때까지는 내가 지금 어느 위치인지도 잘 모르겠고 잘 가고 있는지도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런 상태에서 그 마지막에 그 성취를 위해서 보상이 없이 갈 때 누구나 되게 자존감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자신에 대해서 너무 엄격하게 막 채찍질을 하거나 비난하거나 아주 이상적인 기준을 들이대기보다는 아, 너가 참 힘든 상황은 맞다. 너 정말 애쓰고 있다. 이런 자비로운 마음으로 일단 자기를 좀 케어해주는 것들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존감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잖아요. 자존감이라는 걸 결국에는 자기를 존중하고 되게 자기를 사랑스럽게 여기고 자기가 가치롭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 보호해주고 잘 이렇게 높아질 수 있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이제 방안들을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세 가지를 오늘 조금 안내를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작은 성취를 느낄 수 있는 활동을 내 일상에 좀 넣어주시는 겁니다. 이 자존감이 사실 자기 효능감이랑도 되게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기 효능감은 뭐냐면 내가 어떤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능력이 있다라고 믿는 그런 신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되게 나는 잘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이 자기 효능감이에요. 이런 느낌이 높아져야 당연히 내가 가치롭게 느껴질 테니까 자존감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사실 두 개념은 좀 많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시생분들은 성취감을 느낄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그걸 좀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좀 권장드리고 싶은 첫 번째 방법은 하루에 20분이나 30분이라도 걷기나 조깅처럼 이렇게 운동하는 루틴을 좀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거를 했다라는 그 성취감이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몸은 잘 배신을 안 해요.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좀 건강해지는 그런 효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취감을 계속 느낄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그 석사 시절을 생각해보면 되게 많이 혼나고 이러거든요. 그 상담사를 준비를 하면서 되게 부정적인 피드백도 많이 받고, 그래서 되게 자존감이 떨어지게 돼요. 근데 그때 제가 제 인생에서 가장 이제 헬스를 <laughs> 열심히 했다.
<laughs> 그렇게 뭔가 그걸 통해서 아, 내가 뭔가를 하고 있고 해내고 있구나 이런 느낌들이 되게 나를 이렇게 지탱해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루틴을 좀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아니, 시간이 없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죠.
근데 정말 공부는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신체적으로 뒷받침이 돼줘야 돼요. 체력이 있어야지 굉장히 집중해서 효율성 높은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루틴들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이 부분을 꼭 권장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아니 그럼 공부할 때는 어떻게 성취감을 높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이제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실제로 많이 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도 드는데 데일리 목표들을 좀 세워서 체크해 나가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는 거 굉장히 도움이 되세요. 내가 오늘 해야 될 일을 적어놓고 했을 때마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내가 이렇게 일주일치를 딱 보면 뭐 성취감이 느껴지죠. 내가 이렇게 잘 해내고 있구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그 목표 설정에 있어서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지는데, 이 완벽주의적인 태도를 갖고 계신 분들은 목표를 또 엄청 높게 세우세요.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이 100%인데 120, 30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달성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자존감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70에서 80% 정도만 적으셔요. 적으시고 그럼 100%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 내가 뭐를 했어요? 그럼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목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살짝 낮게 설정하셔서 항상 다 성취했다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게 그렇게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 안내를 드릴게요. 사실 자존감은 관계랑 되게 관련이 깊어요. 우리가 태어날 때 자존감이 뿅 하고 형성되지가 않잖아요. 결국 자존감은 어떻게 형성이 됐다? 대상을 통해서 형성이 돼요. 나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부모의 그 눈빛, 태도로 내가 참 충분히 가치 있고 사랑스러운 존재구나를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런 나를 존중해주고 지지해주는 그 대상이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 대상이 있어야 우리 자존감이 좀 이렇게 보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공부하면서 좀 마음 맞는 공시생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가끔씩 티타임 하면서 서로 고민되는 거 나누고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공시생 친구가 없다면 가족이라든지 아주 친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친구라든지 그런 친구랑 가끔 연락해서 지지받고 날 이렇게 믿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그런 느낌들을 받아가시는 시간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걸 관계를 멀리하는 친구들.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내가 집중해야 될 때고 어쨌든 내 스스로가 또 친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위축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차단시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물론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가 뭐 학원에 나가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면 기존에 내가 갖고 있는 되게 따뜻한 관계들이 한둘쯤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부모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친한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일 수도 있고요. 그런 친구한테 가끔 연락하는 거죠. 가끔 한 끼 밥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런 시간들이 오히려 자기를 더 회복시켜서 힘을 내서 공부할 수 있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누군가랑 연결된 느낌, 유대감을 얻는 거는 인간에게 굉장히 중요한 보호 요인이기 때문에 너무 100% 차단하지 마시고 그 한두 명의 친구에게라도 가끔씩은 연락하면서 힘을 얻고 자존감도 보호하시고 그렇게 해서 또 공부에 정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이제 방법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사실 이제 제일 마음에 걸렸던 게 뭐냐면 지금 이 세 번째 케이스에서 비교를 많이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담을 하면 저는 그런 얘기를 요즘 너무 많이 듣거든요. 남들은 다 써가는데 나는 뒤처진 것 같다. 나만 멈춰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너무 경쟁 사회고 다들 비교해서 자유롭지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불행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많은 심리학 연구들이 축적이 되었잖아요. 그 연구들을 보면 비교랑 행복은 부쩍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교를 하면 할수록 행복해지기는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좀 의식적으로 나한테 집중하자 이렇게 조금 마인드 컨트롤을 해보시는 것 추천드리고요. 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기만의 인생 속도가 다 다르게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세계적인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작가가 있어요. 이 작가가 이제 다른 일들도 하시다가 30에 등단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럼 결국엔 30에 하루키가 있다라는 것은 지금 20대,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 여러분이라는 전체를 설명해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가 몇 년 후에 나의 비상을 위한 그 준비 단계일 수 있다라는 것 꼭 기억을 하시고 자신만의 속도로 열심히 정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험을 앞둔 수험생분들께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또 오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 이제 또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고 그러한 과정들이 결과로 나타나는 시간이 정말로 이제 눈앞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힘을 내시고 지금까지 하셨던 것처럼 차근차근 하루하루를 지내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요. 네, 응원 드리겠습니다.